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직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 이천이십오 년 이월 오일 오늘은 수요일입니다. 여러분, 수없이 많은 시간을 우리가 살아오면서 지나온 삶에 대해서 감사와 사랑과 축복을 보내고 <laughs> 지금 현재에 우리가 또 살고 있는 지금이 가장 중요하고 소중하잖아요. 지금 현재에도 축복을 보내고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미래에 대해서도 함께 축복을 보내봅니다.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요, 될 일은 된다 입니다. <laughs> 그렇다면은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고, 그렇다고 너무 좋아할 필요도 없고, 그래서 늘 주어져 있는 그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이유가 그 최선을 다하고 정성이 다하고 거기서 사랑과 <laughs> 또한 우리의 모든 희망을 함께 모아서 모이고 모이다 보면 그것들이 우리가 일생으로 가는 하나의 지렛대와도 같죠. 이 중심을 잘 잡아야지만 이 또 이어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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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그것이 점점 점점들이 선이 되고 또 그 선이 면이 되고 면이 형태가 되면서 작품이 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이 순간순간 순간들이 소홀히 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바로 그것이죠. 그래서 저도 여러분도 내 삶 속에서 이 주어져 있는 지금 여기에서 가장 귀한 마음으로, 가장 소중한 마음으로 대해야 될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요? <laughs> 첫 번째, 자기 자신. 두 번째, 내 앞에 있는 사람. 그리고 항상 예의를 지킬 줄 알고 정성스럽게 대할 때 이것들이 모이면 바로 술술술술 일이 풀린다는 겁니다. 덕분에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는 이 아름다운 모습들이 저도 살고 여러분도 살고 우리 사회가 살아나는 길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각자의 위치한 그 삶의 현장에서 내가 잘 살아내야 우리 후손들에게도 계속 연결이 될 수가 있죠. 그래서 우리 자유 대한민국 우리나라를 더욱더 사랑하고 지키고 아끼고 보존해야 되고 더 좋은 것을 남겨야 되는 것이 바로 우리나라, 좋은 나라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수많은 분들이 정말 생명을 내 걸고 지켰던 우리나라 자유 대한민국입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는 우리가 지켜야 되죠. 그리고 또한 내가 우리나라 대한민국 백성임에 대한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내 하고 있는 일에 더 박차를 가하여서 <laughs> 열심히 진도를 뺄 수가 있다는 거죠. 저도 여러분도 오늘이라는 또 하루 새로운 하루를 선물 받았습니다. 그래서 귀하고 소중한 그리고 빛이며 사랑 덩어리인 저와 여러분의 삶을 오늘도 응원합니다. 아자아자 화이팅 힘내세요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